느껴졌는데 포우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 배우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희 관계자분들도 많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말을 준비를 제대로 안 하고 와가지고요. 아무튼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 또 어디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주세요. 네, 자 다음은 우리 마지막 승자였죠. 아가사 배우. 네.
많이 이루어지지만 여기는 많이 멀었는데 그래도 그 귀한 걸음 한 분 한 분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도 어디선가 또 다른 어떤 다른 역할로 또 이렇게 만나 뵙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도일.
안녕하세요. 저는 도일 역의 차이도라고 합니다. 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도일 역을 감사하게 할 수 있었는데 제 8회 배우가 돼서 저희 공연을 함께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저희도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아주 설레는 도파민을 느끼면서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데 여기까지 다 찾아와 주시고 룰렛이 돌아온다면 꼭 또 다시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크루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러스트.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스트 역할을 맡은 이한울이라고 합니다. 박수. 저희가 7월 29일부터 연습을 했더라고요. 7월 말부터 이제 3개월 넘는 시간 동안 소중한 인연 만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고요. 솔직히 <clears throat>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정말 막 오늘 출근하면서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한 분씩 이름을 짧게 얘기를 할게요. 샌디, 웬디, 우디, 테디, 한빛, 다은, 예슬, 예린, 소미쌤, 먼저 스포트라이트 민석 대표님, 이나 실장님, 그 다음에 우리 사랑하는 미녀 작가, 미녀 연출님, 가람 연출님, 한밀 감독님, 네, 안무 감독님, 김진 감독님. 제가 대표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조연출님 연출까지. 너무 너무 진짜 앞과 뒤, 위, 밑에서 다 고생해주시고 푸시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제 이름이 한울이라는 뜻이 행복한 울타리예요. 제가 근데 룰렛을 하면서 올해 제일 가장 행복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너무 길다고 느꼈는데 말하셨는데 저는 하나도 안 길었고 너무 부족했어요. 좀 더 하고 싶은, 연장을 하고 싶은 그런 작품이 저는 정말 추억에 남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이 이머시브 저희 관객 참여잖아요. 이제 99%에서 마지막 100%가 됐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그리드.
아, 네네네. MB 역의 이예빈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먼저 이 극을 저희가 할 수 있게 좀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신 가람 연출님과 한밀 작곡가님, 그리고 진 감독님, 그리고 스포트라이트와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항상 pre-show 때 저의 칩을 책임져 주었던 웬디 샌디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사실 이제 연습을 하고 공연의 틀을 어느 정도 다 같이 만들어 나갔지만 이게 이머시브 공연이기도 하고 결국 이 공연을 완성시키는 건 관객 여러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도와주시고 공연을 잘 만들어주셔서 이게 제가 작년에도 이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말이지만 끝까지 제 하나뿐인 심장과 함께 뛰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역시 네, 소감 발표를 시키지 말았어야 됐는데 <laughs> 자, 저는 아직 한 번의 공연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요. 네, 다음 공연에서 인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들끼리 모여서 사진 촬영 시간을 한번 가질게요. 저희 일어나서 찍을까요? 의자 빼고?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5, 4, 3, 2, 1. 가운데로 이동할게요. 자, 어휴, 배려가 없어, 배려가. 5, 4, 3, 2, 1. 네, 자, 다음 오른쪽 갈게요. 썼나요? 자, 5, 4, 3, 2, 1. 네, 자, 그리고 다 같이 올라가 주시죠. 네,
와이파이 켜요, 여러분. 다 같이 할 거예요.
가겠습니다.
시작. 살아있네. 아니, 선창을 다 같이 하자.
선창을.
선창을.
죄송해요.
자, 살아있네. 아니. 자, 룰렛 너는 과연 살아있나? 살아있네, 살아있어. 좋아, 한번 해보지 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으로 자, 핸드폰 다들 내려주시겠어요?
나는 이제 집에 간다. 안녕 baby bye bye. 안녕.
날 잊지 말아요.